여러분, 혹시 깜빡깜빡 하시는 거 걱정되시죠? 이름이 잘 안 떠오르고 열쇠를 어디 뒀는지 자꾸 까먹으시나요? 그런데 말입니다. 일주일에 단 한 번 냉장고에 있는 이것 드시면 치매 위험이 24%나 줄어든다는데요. 바로 치즈입니다.
에이, 치즈? 그게 무슨 소용이야?
하실 수 있는데요. 일본에서 우리 또래 어르신 8,000명을 3년간 추적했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. 치즈 안 드신 분들은 100명 중 4.5명이 치매에 걸렸고 치즈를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드신 분들은 3.4명으로 뚝 떨어졌어요. 무려 24% 차이. 이거 작은 차이 아닙니다. 왜 그럴까요? 의학적으로 설명드리면 치즈 속에는 뇌세포를 지켜주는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 K2가 가득합니다. 특히 우리 뇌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뇌세포가 손상되는 걸 막아주죠. 쉽게 말하면 치즈 한 장이 뇌의 보험이 되는 겁니다. 그것도 비싼 약 필요 없이 슬라이스 치즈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. 그럼 어떤 치즈 먹어야 하냐고요? 연구에서 쓴 건 82%가 우리가 마트에서 사는 바로 그 슬라이스 치즈였어요. 비싼 수입 치즈 아니어도 됩니다. 우리 집 냉장고에 있는 그 치즈로 충분해요. 아침에 식빵에 한 장, 김치찌개에 쏙 넣어도 좋고요. 자식들한테 짐 되기 싫으시죠? 우리 스스로 건강 지킬 수 있어요. 일주일에 딱 한 번 치즈 한 장이면 됩니다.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 내 뇌는 내가 지킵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어르신들께 알려주세요. 건강한 노후 함께 만들어 갑시다. 감사합니다.